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초급 한국어 문법을 공부하겠습니다. 명사 마다. 받침이 있어요? 받침이 없어요? 모두 마다예요. 아침, 받침 있어요? 아침마다. 나라, 받침이 없어요? 나라마다. 받침이 있어요? 없어요? 모두 마다예요. 다음 대화를 들어봅시다. 레아 씨, 토요일 저녁에 시간이 있어요? 토요일마다 태권도를 배워요. 토요일마다. 기꾸찌 영화 좋아해요? 네, 주말마다 영화를 봐요. 주말마다. 마이클, 어디에 가요? 도서관에 가요. 요즘 날마다 숙제가 많아요. 날마다. 여러분, 오늘 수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